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로써 6차 KFK 영찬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보상을 받아야죠. 일단은 뭐 각성석 2개. 너무 달잖아, 주아. 역시 이기는 게 최고입니다. 어우, 달아. 뭐야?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거는 달성을 못했네요. 아, 이거까지 먹었으면 대박이었을 텐데. 다 먹는 거였네요. 이거까지 먹었으면. 그럼 이제 명문 상점에서 나 이거 하나 아닌가? 네, 그리고 메시지가 왔는데 이거는 필요 없고, 제가 이제 명포 41을 해서 뚝 5개 먹었고요. 그리고 군단순위 2위 해서 또 뚝이 4개나 들어왔네요. 증표 받았는데? 일단 이걸로 칸뚝을 사겠습니다. 칸뚝을 사주고, 아, 이걸로 구매하는 거구나. 오, 제발. 어우, 뭐야. 제발. 하... 진짜 징하게 안 주네요. 뭐 어찌되었건 이렇게 해서 이제 전설 장비는 2세트가 됐네요.
再有
자, 이제 그 다음에 만들 거는 당연히 뿔이 되겠죠? 설마 여기에 특이 뜨려나? 아, 이거 너무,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닙니까 이거는? 아닌가? 정상인가? 지금 전설 2셋에 특이 하나거든요.
再有非常之功，待非常之人。
이게 정상인 건지 제가 똥손인 건지 모르겠는데 특 만들 걸 기대하면서 지내면 될 것 같네요. 아, 언제 특을 주는 거야. 아. 새로운 곳으로 이주를 하게 되었습니다. 1473으로 왔고요.
원래 계획은 조금 느긋하게 서버 알아보고 이러면서 이제 이주를 계획을 했었는데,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제가 게임을 했던 서버인 2946에서 캐브캐를 들어가기 전에 이주를 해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이제 알아보다가 1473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새로운 곳에 온 만큼 최대한 잘해와야겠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